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죠? 예, 저도 한 주 동안 굉장히 가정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온이를 시작으로 시작해서 어, 온 가족이 다 일주일 동안 장염으로 어, 장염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다들 많이 이제 헬, 헬쑥해졌는데 저도 이제 빠지긴 했는데 티가 안 나서 그래요. 저도 빠지긴 빠졌어요. <laughs> 어, 제가 이제 우리 뭐 첫째나 둘째가 아픈 거는 다 봤었죠. 그래서 애들 막 토하는 것도 다 보고 막 했었는데 하온이는 한 번도 토를 한 적이 없었거든요. 어, 그거 직접 보지도 못했고. 그래서 어, 하온이가 좀 이렇게 좀 처져 있어가지고 아픈 거예요. 그래서 괜찮나 했는데 갑자기 이제 토를 하는데 토가 그냥 <laughs> 쭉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마 병원 응급실까지 가는데 한 일곱 번은 토했어요. 한 번은 진짜 많이 토하고 한 번은 그 나머지가 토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물만 마셔도 이제 위액이 나와서 위액을 계속 토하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이제 새벽에 저랑 아내가 안 되겠다 해서 여기 세브란스 응급실에 갔어요. 갔더니 이제 보호자 한 명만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호자 아, 엄마가 들어가고 저는 이제 주차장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어, 처음으로 이제 첫 걸린 거죠. 우리 집안에서도 지금 처음으로 일 번째로 걸려가지고 이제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제가 이제 차에 가는데도 그렇고 차에 있으면서도 굉장히 염려가 되더라고요. 괜찮을까? 저 조그만 게 괜찮을까? 예전에 뭐 다 겪었던 일들이죠. 하민이도 그렇고 하율이도 그랬었으니까. 그런데도 또 똑같이 그런 상황이 오니까 아예 괜찮을 거야 막 이런 이런 마음보다 괜찮을까? 이렇게 힘들지 않을까? 아프지 않을까? 거기서 어떻게 잘 진료를 잘 볼 수 있을까? 그 응급실 제가 예전에 거기 들어갔을 때 굉장히 이제 비좁았거든요. 유아 소아과 그쪽 응급실은 굉장히 비좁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 기억으로도 하, 하율이를 같이 데리고 갔을 때 하루 반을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침대가 없어서, 베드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하루 반을 그렇게 소파에서 링겔 맞으면서 걔 안고 계속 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굉장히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그렇지 않을까. 또 소파에 계속 있으면 굉장히 쉽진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고 계속 염려가 되고 근심되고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어, 잘 치료가 돼가지고 잘 낫게 되고 또 가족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하민이가 걸리고 그 다음에 하율이 걸리고 그 다음 저 걸리고 이제 아내가 걸려서 일주일 동안 그런 시간들을 좀 보냈습니다. 보내면서 한 명이 아플 때마다 다 근심 걱정이 막 있는 제 모습을 이제 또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을 살다 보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아픈 것 때문에 근심 걱정이 있는 것도 있고, 또 어, 뭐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또 이제 일을 하면서 일에 대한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하는 것, 그리고 잘 돼야 될 텐데 하는 그런 걱정과 근심들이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보게 돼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이게 잘 될까 잘 되지 않을까 걱정하며 살아가는 모습, 염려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솔직히 말하면 우리의 인생의 삶이 아닌가 생각 들 정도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번 이제 일들을 좀 겪으면서 아, 여전히 나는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구나. 물론 걱정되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너무 그것에 몰두해 있고 너무 그것에 빠져 있다면 어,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은 질병이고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어떤 사람은 재정이고 어떤 사람은 일이겠죠. 그것에 너무 몰두해서 거기에서 너무 빠져 있다면, 물론 잘도 해야 되겠지만, 있다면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좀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그 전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히 섬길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 이 말씀이 쭉 나오거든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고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재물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나는 정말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갈 거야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내가 그 세상 가운데 녹여지면서 살아갈 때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하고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더한 가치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은연중에 막 보이진 않나 생각해요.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닌데 필요하지만 그것에 너무 의지하고 그것을 너무 붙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 전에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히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유리컵으로 비유한다면 우리 유리컵이에요. 그냥 컵인데 우리 안에 물을 따르면은 우리 그 컵에는 물이 차게 돼 있죠. 차게 돼 있어요. 물 반만 따랐으니까 이 안에는, 컵 안에는 물만 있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공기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가득 채우지 않는다면 무언가는 들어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또 재물, 하나님도 섬기긴 하는데 재물도 필요하잖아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것도 좀 붙잡으면서 살아갈게요 하면서 그런 생각을 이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명확히 얘기하세요. 하나님과 재물은 겸히 섬길 수 없다. 재물을 섬긴다는 것 자체는 성경에 나와 있는 맘몬신을 얘기하거든요. 맘몬 재, 재물의 신이라고 얘기해요. 우상숭배. 그러니까 우리가 아, 저는 그렇게, 그렇게까지는 살진 않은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마음 안에 아, 우리 재물을 먼저 생각하고 이것을 더 붙잡으려고 노력한다면 우리는 지금 우상숭배하는 삶을 살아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경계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야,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재물을 섬기는 것은 겸이 몇 퍼센트 차지해서 겸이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라는 얘기예요. 네가 하나님을 섬기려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이고, 네가 지금 재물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다면 너는 재물을 섬기고 있는 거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우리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가 있죠. 분명히. 그건 다 재물하고 연관돼 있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붙잡고 살아가야 될 것은 대상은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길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오늘 그러므로 라고 이야기하면서 쭉 오늘 말씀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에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핵심은 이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다스리시고 먹이시고 입혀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붙잡고 살아갔던 그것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꽃들을 봐라, 새들을 봐라. 뭐예요? 쟤네들이 뭘 하냐? 하나님께서 다 자연환경을 통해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러니까 너희들 염려하지 마라고 얘기해요. 너희들 걱정하지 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그것들보다 더 귀한 우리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세요? 그러면 우리의 필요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왜요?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내가 세상에서 내가 열심히 악착같이 살아가지고 내가 얻어야지 이게 아니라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더 깊이 더 잘 아세요. 여러분 믿으시죠? 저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당장 한 시간 뒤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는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를 미리 준비시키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삼십이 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삼십이 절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누가 아신다고요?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 있어야 될 것을 다 알고 계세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없을 뿐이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시고 이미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준비하고 계세요. 예전에 저희 하민이 이제 어린이집 십 개월 때부터 어린이집을 다녔거든요. 하민이가 십 개월 때부터 어린이집 다녔는데 어린이집에서 제가 이제 데리러 갈 때 걔가 이제 제가 가, 가서 이제 데리고 왔는데 한 번은 하율이 하온이만 할 때인 것 같아요. 걔가 이제 나오면서 옆에 친구랑 같이 나오게 됐는데 옆에 친구가 그 뽀로로 신발 반짝반짝반짝하는 뽀로로 신발을 딱 신고 나오고 하민이의 눈이 거기에만 꽂혀 있어요.
계속 그 부추였는데 겨울 부추. 분홍색 겨울 부추에 뽀로로 얼굴이 박혀가지고 뽀로로가 얼굴이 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걸을 때마다. 여러분 갖고 싶죠? <laughs> 갖고 싶잖아요. 그거는데 그거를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데려갔는데 그 애가 갈 때까지 계속 봐요. 그 계속 본 이유가 뭘까요? 갖고 싶으니까, 갖고 싶으니까. 나도 저거 갖고 싶으니까. 네. 대학 갈 때 제가 한번 <laughs> 대학 갈 때 한 사줘야 돼. <laughs> 갖고 싶으니까 그걸 계속 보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 모습을 봤을 때 제 마음 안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사줘야겠다. 사줘야겠다는 것도 마음이 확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민, 하민한테 하민아 내가 사줄게 이게 아니라 이미 제 마음 안에는 아, 쟤 사줘야지. 제가 저거를 원하고 필요로 하는구나. 이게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돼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 아, 저것도 갖고 가졌으면 좋겠고 저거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과 막연한 그런 마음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보다도 더 우리에게 필요가 무엇인지를 좀 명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미 뭐예요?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뭐 물질 거, 물질적인 거다 막 이런 거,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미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를 얘기하냐면, 야, 너희들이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우리 생활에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다 염려하지 마. 내가 다 알고 있어. 너 필요하지? 그거 다 알고 있어. 너 정말 좋은 때에, 필요한 때에 내가 너에게 줄 거야. 예비해뒀어. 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오늘 염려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오늘 말씀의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염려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총 여섯 번 나오거든요. 저도 한번 세봤어요. 동그라미 치면서 몇 번 나오나 세봤더니 총 여섯 번이 나와요. 여섯 번이 나오는데 이 염려라는 뜻은 걱정하다 막 이런, 이런 뜻도 있겠지만 우리 이게 원어의 뜻을 보면 분열이란 뜻이 있어요. 원뜻은 분열이에요. 그러니까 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이 염려가 들어왔다는 것은 우리 마음이 지금 분열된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정한 상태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해진다면 우리가 딱딱하게, 우리가 정말 단단하게 어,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겠죠. 그런데 염려가 우리의 삶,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기 시작하면 뭐예요? 우리의 마음이 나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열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 마음이 흔들릴까요? 흔들리지 않을까요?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 상황이 어렵고 상황이 정말 걱정스럽고 염려스러운 상황이면 그 염려가 내가 내 마음에 오면 내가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두려운 마음이 막 들기 시작해요. 어떻게 했지? 괜찮을까? 나 이거 잘 이겨낼 수 있을까? 우리 가정이 이거 잘 이걸 극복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어려운 문제인데? 하면서 막 두려운 마음이 들기 시작하고 염려가 들기 시작해요. 왜요? 오늘 말씀, 제가 그 말씀의 그 원어의 뜻을 보니까 분열이, 아, 우리의 마음이 자꾸 갈라지고 우리의 마음이 자꾸 분열되고 나눠지기 시작하니까 불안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하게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염려라는 것이 우리 마음에 확 들어와서 우리를 막 휘짓고 있다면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앞절에 나왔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그 균열을 통해서 우리는 뭘 붙잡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겨야지라고 하지만 한 손은 재물에 가 있는 거예요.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 틈을 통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명확하게 얘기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고 너의 모든 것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고 어, 너의 쓸 것 이런 거 다 알고 있다. 하나님께서 아신다. 라는 것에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뭐예요? 염려하지 말아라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한 해를 쭉 살아갈 텐데 우리 한 해를 살면서 여러분 어떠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까? 건강한 거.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랬는데 이번에는 좀 이러지 않게 도와주세요. 염려되고 근심되는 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다 좀 해결되게 도와주세요. 우리는 그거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 제목은 보통 많이 그런데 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너희들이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를 염려하지 말고 너희들이 구할 것은 그게 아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 기도 제목은 어떤 것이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이 따뜻한 교회 안에, 여러분 직장 안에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라는 마음이 있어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입을까 먹을까 마실까를 염려하지 말고 그걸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 온전히 우리의 기도 제목은 뭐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제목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라고 먼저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바라요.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걸 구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의 기도 제목의 첫 번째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일 거예요. 우리가 정말 그분을 믿는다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합니다라는 그 기도 제목이 먼저 나와야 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를 한 해를 지내면서 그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기도를 여러분이 하고 먼저 시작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먼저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가는 것일 거예요. 아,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고 계시고, 하나님, 내 필요 다 아시죠? 다 알고 계시죠? 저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갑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임해지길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에 이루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된 삶입니까?
때론 내가 부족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그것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면, 나타내진다면 얼마나 축복된 삶이겠어요. 여러분, 그 가치를 그쪽에 두셔야 돼요. 가치를 자꾸 우리가 더 맛있는 거, 더 잘 먹, 맛있는 거 좋아하지만 더 맛있는 거, 더 좋은 거, 그것에 우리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면 우리의 마음을 좀 돌이키실 필요가 있어요. 저도 말씀 묵상하고 말씀 문제 준비하면서 굉장히 하나님 앞에 반성하는 시간, 회개하는 시간 가졌어요. 왜요? 제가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제 기도 제목이 먼저가 야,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천이십삼 년 하나를 살면서도 지금 이러한 삶을 살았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나누면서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됐습니다. 염려와 근심이 여러분 가운데 들어오려고 그러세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을 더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염려가 들어오면 계속해서 두려움 올 때가 많아요. 제가 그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잘 자랄 수 있을까? 때로 검, 걱정되고 근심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티비 프로그램 보는데 그 엄청 훌륭한 시, 훌륭하게 자라고 지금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옛날 그 어렸을 때 사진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 프로그램에서. 제가 딱 그 프로그램에서 그걸 딱 보면서 이 아이가 저렇게 자랐구나라는 생각이 확 들었어요. 이 아이는 몰라요. 지금 모르겠어요. 제가 얘가 잘 자랄까? 어떻게 자랄까? 훌륭한 사람이 될까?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로 봤을 때는 그 사람이 굉장히 그 조그맸던 아이가 훌륭한 아이로 자라, 사람으로 자라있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 거거든요. 저희는 알지 못하죠. 지금의 모습 보면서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 보면서 아, 제가 될까? 걱정과 근심이 자녀들을 통해서 막 있을 때도 있는데 제 그때 마음이 좀 바뀌기 시작했어요. 지금 모습이 어떠할지라도 어, 이 아이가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라는 생각 확 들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아이와 함께 계시다면, 하나님이 이 아이와 함께 계시면서 이 아이를 인도해 주신다면 내가 상상하지도 못할 그 아이들로 성장하고 바뀔 수도 있겠다는 생각 확 들었어요. 아, 그러면서 제 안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믿음으로 구해야겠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아이는 세상을 변할 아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냥 능치 못할 아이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세상의 기준으로 내 눈으로 아이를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눈으로 아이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
그렇게 기도가 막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눈과 세상의 눈으로 아이들과 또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아이를 바라보면서 염려, 근심, 걱정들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정말 믿음의 삶을, 믿음의 고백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